안녕하십니까? 위더스 가이드 김신홍 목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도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이제 날씨가 조금씩 무더워지고 있는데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들, 또 모두 모두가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월 삼십일일 묵상 나눔 가정예배 함께 나눌 본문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여호수아와 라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워주셨습니다. 그 여호수아에게 첫 번째 임무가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리고 정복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 정복에 앞서서 두 명의 정탐꾼을 미리 그곳에 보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그 정탐꾼이 발각이 되었다라는 본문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탐꾼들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에 이를 도와주는 라합이라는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라합이, 라합이라는 여인은 바로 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리고 이들의 목숨을 구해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모든 것을 계획해 놓으시고 미리 준비해 놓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께서 모두가 계획해 놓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 발걸음을 맞추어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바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서 주님의 길로 우리가 함께 걸어갈 때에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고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라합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으로서 정탐꾼들을 고발하여서 왕에게 큰 상급을 받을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라합은 정탐꾼들을 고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자신의 목숨이 위험에 처할 그런 상황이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라합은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의 당장 현실을 보면은 이 사람들을 고발하여서 나의 이득을 챙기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라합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의 안목을 통하여서 영적인 일을 도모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상황 가운데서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에 과연 우리는 우리의 현실과 영적인 상황 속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는 당장 눈앞에 보이는 우리의 육적인 일보다는 라합이 선택했던 것처럼 바로 영적인 것을 선택하며 그 영적인 것을 선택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대도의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서 늘 영적인 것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 삼일 하브루타 가정예배 함께 나눌 본문의 내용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배신의 사람, 헌신의 사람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기념하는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사람들에게 팔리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자와 또 예수님을 위하여서 장례를 준비하는 자, 이 헌신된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지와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계획하며 가룟 유다를 찾아갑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기대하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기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제자로서 함께했지만 예수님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탐심이 가득했고 욕심이 가득했던 그의 마음 가운데 믿음은 자라나지 않고 오히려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거역하고 배반하면서 그 구원의 기회를 상실하는 그런 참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죽이려고 모의하는 그 순간에 바로 한 여인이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그 값비싼 향유는 보통 노동자의 일 년치에 해당되는 아주 비싼 값을 치러야 되는 향유였습니다. 이를 보고 제자들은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왜 이 비싼 향유를 예수님께 붓느냐고 그렇게 분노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좋은 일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바로 여인의 행동은, 여인은 바로 예수님께 이 비싼 향유를 부어드리는 일이 바로 자신에게 가치 있고 온전한 헌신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헌신은 바로 이 여인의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말씀에 영원히 기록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가룟 유다와 같습니까? 아니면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이 여인과 같습니까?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온전한 헌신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정말 이 여인처럼, 향유를 부은 이 여인처럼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께 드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대도의 성도 여러분, 한 주 동안도 영적인 안목을 가진 라합과 같이, 그리고 예수님께 비싼 향유를 드렸던 그 여인과 같이 온전히 헌신하며 또 영적으로 깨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도의 모든 성도님들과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